우리는 스스로 그리스도인 혹은 성도라 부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그리스도인, 성도란 누구입니까? 한마디로 한번 정의를 해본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딸로 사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바로 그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가장 큰 사랑을 십자가의 사랑이라 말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극적으로 나타난 것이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가운데도 나와 있습니다. 잊을 수 없네 하나님의 사랑, 날 살리시려고 주신 생명, 내 십자가 지고 오르신 갈보리 언덕, 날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는 죄로 죽어 마땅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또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의 징벌에서 벗어나 살았습니다. 이것이 구원이죠. 그래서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함께 성찬을 나눌 때마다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는 바로 살겠다고, 이제는 죄 짓는 자리에 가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원받은 우리들을 하나님의 한 식구로 받아들여 주신 그 사랑입니다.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딸이 되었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한 가족의 삶이 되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자녀라 일컬어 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보았지만 그보다 더 큰 사랑이 바로 우리를 아들로 딸로 받아주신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우리는 양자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친아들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입양된 아들과 딸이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2장 11절을 새번역으로 다시 읽어본다면 거룩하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시죠. 거룩하게 되는 사람들 바로 우리들이죠. 모두 한 분이신 아버지께 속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형제 자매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가리켜서 내 남동생, 내 여동생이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죄를 용서해 주는 것과 용서받은 그 사람을 자녀로 입양하는 것, 이것은 절대로 같은 일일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손양원 목사님의 경우가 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자신의 두 아들 동인과 동신을 총살한 양경선의 죄를 용서해 줬습니다. 양경선이 체포된 사실을 알고 지역 사령관을 찾아갑니다. 양경선 그 학생을 풀어달라고 탄원합니다. 양경선이 석방되고 난 다음 손 목사님은 그 다음 사랑을 베풉니다. 양경선을 자신의 양아들로 맞아들이려고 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손 목사님의 양아들이 되어야 하는 양경선은 자기 아들을 둘이나 죽인 자신을 양아들로 받아들이겠다 하는 손 목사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받아들일 수는 더 없었습니다. 그래서 평생을 손경선이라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양경선이라 그러면서 살아갑니다. 손 목사님의 외동딸 동희 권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들을 죽인 원수를 용서하는 아버지, 거기까지는 이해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 원수를 집안 식구로 받아들여서 자기 보고 오빠라고 부르라 하는데 오빠라고 부르기는 죽기보다 싫었다고 했습니다. 원수를 아들로 삼는 일은 이처럼 그 사랑을 받은 본인도 그 사랑을 곁에서 지켜보는 딸도 이해할 수 없는, 또 인정할 수도 없는 그런 수준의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고서 십자가의 사랑에 더해서 예수님의 형제가 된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해 주신 사랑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우리 대신 죽게 하신 그 사랑과 분명히 구별됩니다. 더 큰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사랑은 재판관과 용서받은 죄인 사이의 관계로 맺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라가디아 판사처럼 말입니다. 세상의 사람들도 정이 많은 판사는 자신의 주머니에서 죄인의 벌금을 대신 내주고 죄인을 석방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석방시킨 그 죄인을 집안 식구로 받아들이지는 않지요.
하나님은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더 이상 재판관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아들과 딸은 여러분 가족입니다. 가족은 같이 사는 사람들입니다. 한 밥상에서 식사하고 한 공간에서 삽니다. 모든 것을 함께 나눕니다. 아버지가 가난하면 온 식구가 다 가난할 수밖에 없죠. 아버지가 부유하면 그 자녀들도 여유 있게 살아갑니다. 가족이면서 한 사람은 부자인데 한 사람은 가난하게 산다? 그런 일 있어서는 되지 않죠. 어려움을 겪을 때 성도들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는 말씀이 뭘까요? 나는 버려진 사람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부모가 없는 고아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예수님이 맏형님 되시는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믿음의 큰 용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살면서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이 찬송 계속 하시면서 우리의 신분을 확인하고 우리를 아들로, 우리를 딸로 맞아주셔서 하늘나라의 복을 선물로 주신, 상속으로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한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